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우리 기술이죠. 오늘 원전 관련주들이 굉장히 지금 오르고 있으면서 이 종목 역시 예, 얘는 그냥 장대 음봉을 만들어 버렸네요. 그쵸? 볼까요? 오늘 우진 엔텍도 그렇고, 예, 서전기전도 그렇고, 근데 대부분 서전기전만 상한가를 갖고 나머지는 좀 어, 어, 윗꼬리를 좀 만들고 있죠. 두산에너빌리티도 그렇고. 자, 그러면 우리기술 봅시다. 우리 기술에 대해서 오늘 좀 분석을 할 텐데, 여러분들 그래요. 뭐 테마는 여러분들이 다 알아. 그쵸? 원전 관련주다 뭐 이런 걸 아는데, 여러분들 주식 투자를 한다 그러죠. 뭐 우리가 보통 주식 투자를 한다는 얘기를 많이 해요. 그쵸? 투자라는 게 뭐예요? 맞아요. 말 그대로 투자야. 우리가 이 기업에 대한 미래 가치를 보고 투자를 하는 거지. 우리 기술에 대한. 자, 그럼 여러분들 자 봅시다. 이 회사의 주력 저, 주, 이 회사의 주력 제품이 뭐예요, 여러분들? 아니면 이 매출은 어때요? 수익은 나는 기업인가요? 이렇게 물어보고 싶어요. 전혀 모를 거예요, 여러분들. 그냥 원전 관련주야. 그래서 오르는 거야. 이 정도만 아시는 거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어, 우리 기술에 대한 먼저 기업 분석을 좀 해드리려고 해요. 기업 분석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우리 차트적으로 분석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쵸? 그럼 기업 분석을 먼저 해보면, 자, 봅시다. 우리 기술을 좀 쳐보면, 우리 자 봅시다. 우리 기술이죠. 기술을 좀 쳐보면, 자 봅시다. 야, 얘는 매출은 괜찮고 영업이익도 괜찮고 순이익도 괜찮네요. 자, 투자현금 흐름이야. 그리고 재무현금 흐름도 괜찮고, 예, 재무적으로 문제될 건 없습니다. 그럼 사업 정보를 좀 보면 얘네들은 뭐다? 제조가 팔십일 퍼센트죠. 제조. 얘는 뭐 어떤 걸 만드는 회사일까? 사업 내용을 보면, 자, 어, 시스템 사업 부분, 원자력 사업부죠. 예, 감시 제어 시스템을 자체 예, 기술로 개발하여 공급하고 있다. 원자력 기술, 그쵸? 예. 또 에스오씨 부분도 있고 철도, 풍력 부분도 있고. 어, 괜찮은데 얘네들? 주요 제품 및 서비스 보면 원, 자, 제품 및 서비스 보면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자, 그쵸? 보면 시스템 사업 부분이 굉장히 크죠. 원자력 발전 부분이 굉장히 커요. 예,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렇죠. 시스템 사업 부분이 굉장히 크다는 게 나오고 있고요. 어, 특별히 뭐 볼만한 건 없죠. 공시정보도 보면 뭐 최근에 전환사채를 잘 발행을 했고요. 자, 주식 정보도 보면 얘는 뭐 수급주는 아니니까, 그쵸? 뭐 내부 거래자 한번 보면 뭐 크게 문제 될 건 없고, 그쵸? 뉴스를 보면 예, 그냥 이슈예요. 그러면 얘는 뭐야? 여러분들 간단하게 알면 얘는 뭐다? 그냥 어 원자력 사업을 하는데 시스템 부분 제어, 감시 제어 시스템을 어 제공하는 회사다. 그렇게만 보시면 될 거죠. 그러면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이제 보시면, 자, 이제 월봉의 흐름부터 봅시다. 얘는 살아있어요. 살아있긴 해 지금. 자, 근데 보시면 얘 어때 여러분들? 얘는 딱 월봉을 보니까 그냥 여기가 대략적으로 그냥, 그쵸? 저항이 되는 구간은 맞아. 지금 삼천이백 원이라는 구간은 저항이 되는 구간이 맞고, 어, 얘가 기본적으로 지금 지지를 해줘야 되는 자리는 여기죠. 장대 양봉의 절반인 여기가 굉장히 지금 중요한 자리예요 지금은. 그쵸? 왜 장대 양봉의 절반이 중요하냐면 주식은 추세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추세다 이렇게 중요한데 왜 추세라는 게 중요하냐면 추세를 볼 수 있어요. 수익을 볼 수가 있어서 그래요. 추세를 볼 때는 눌림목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눌림목이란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높은 산이 있으면 이 높은 산을 향해 한 번에 올라갈 수가 있을까요? 절대 한 번에 못 올라갑니다. 그렇죠? 올라가다 체력을 비축하고 올라가다 이렇게 체력을 비축하면 산정상을 향해 올라. 주식도 마찬가지 이렇게 쉬어간단 말이에요. 이 쉬어가는 구간을 눌림목이라 하는데 이 구간에 오면 어떤 고민이 생기냐면 내가 기준이 없다 보면 첫 번째 매도를 하고 수익을 실현해야 되나 고민이 생기기도 하고, 두 번째 아니야 나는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볼 거야 이런 고민이 생겨요. 그래서 희한하게도 나만 매도하면 주가는 올라가고 나만 홀딩하면 주가는 여지없이 내려가요. 왜 그래? 이게 기준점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기준점을 세울 때 필요한 게 뭐다? 바로 장대 양봉이에요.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이 되었어. 이 절반을 잘 지지하면 홀딩, 이탈하면 매도하시면 돼요. 때론 이탈했다 돌파할 때 저항이 되기도 한다. 그래서 지금은 이천이백오십 원, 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예요. 이천이백오십 원이 굉장히 중요하고 세력선 밑에 있죠. 지금 이 세력들의 평단가 위에 있는 거랑 어, 아래에 있는 거랑 천지 차이예요. 지금은 신규 세력들이 들어온 거야. 지금은 신규 세력들이 매집을 하기 때문에 주가는 제가 보기에 조금씩 더 낮춰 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이제 매물대를 소화 못하고 이렇게 음봉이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지금은 여러분들 맞아요. 어, 조금 정리하시는 게 맞고 아직 매도 신호가 안 나오긴 했지만 오늘은 이 음봉이 조금 의미 있는 음봉 같아요. 그래서 매도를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내가 매도를 안 하실 분들은 이천이백오십 원을 어, 최종 지지선으로 여러분들 어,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세력선의 세팅에 대한 문의가 많으신데 세력선 세팅은 여러분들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해주시고요. 자, 이제 이걸로 매도를 하고 나면 여유자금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될까요? 어, 저는 최근에 이제 보니까 일 대오 무상증자가 굉장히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제가 검색을 해봤어. 일 대오 무상증자. 그랬더니 공구우먼 많이 듣던 종목, 스튜디오 미르 또 듣던 종목, 그죠? 최근에 좀 많이 들었던 종목이요. 이슈가 됐던 종목인데, 어, 최근에 스튜디오 미르라는 종목을 한번 보면, 자, 봅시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도 공시가 뜨고 하나, 둘, 셋, 일주일 만에 이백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어요. 지금은 맞아요. 무상증자 종목을 정보로 알고 지금 무상증자 종목을 매매하는 게 맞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무상증자 종목을 좀 공유해 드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이거 정말 여러분들 지금은 굉장히 중요한 정보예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최근 어, 무상증자 이슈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무상증자, 그쵸? 무상증자는 뭐예요? 말 그대로 주식을 무상으로 배정을 해주는 거예요. 유상증자랑은 차이가 나죠. 그래서 무상증자가 나오면 어떻게 돼요? 주가 자체가 여러분들도 아시, 아시겠지만 급등을 합니다. 근데 최근에는, 예전에는 일 대일 무상증자가 대세였, 지금은 아니에요. 일 대 오, 때로는 일 대 십도 무상증자를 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뉴스를 찾아봤어요. 봅시다. 뉴스를 보니까요. 자, 최근에 제가 일 대 오 무상증자 했던 걸 봤어요. 공구우먼 있죠. 여러분들 보시면 공구우먼도 일 대 오 무상증자를 했습니다. 공구우먼은 신규 상장하자마자 일 대 오 했고, 그 다음에 미래산업도 했어요. 자, 제가 이 차트를 한 번씩 다 보여드릴 건데, 자, 모아데이터도 그쵸? 일 대 오 무상증자를 했고요. 스튜디오라는 종목도 일 대 오 무상증자를 했습니다. 그러면 요 네 종목에 우리가 차트가 얼마나 올랐는지 한번, 어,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공구우먼, 미래산업, 그쵸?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공구우먼이라는 종목이죠. 얘도 무상증자하고 얘 얼마나 올랐어요? 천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쵸? 여러분들 보이시잖아. 예? 무상증자 권리락도 나오고 나서도, 예, 우리가 이 종목은 천 퍼센트가 올랐어요. 그쵸? 그 다음에 우리가 봤던 게 또 미래산업이죠. 미래산업도 보시면, 자, 뭐 차트 찾아보면 다 나오니까 여러분들 거짓말을 할 수가 없는 거야. 그쵸? 우리는 자, 얘 같은 경우도 어때요? 육백 퍼센트 올랐죠. 잘 보이시잖아. 그쵸? 매수와 매도 신호가 정확히 떴지긴 했지만 충분히 사오백 퍼센트는 우리가 미리 알고 있었다면 수익을 볼 수가 있었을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 모아데이터도 굉장히 핫했던 종목이죠. 자, 모아데이터. 자, 보세요. 이 종목도 사백 퍼센트 올랐죠? 예, 천 원짜리가 칠천 원까지 갔죠. 일곱 배는 올랐네. 그쵸? 예, 이렇게 많이 올랐어요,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무상증자 권리락 다 나왔고, 그쵸? 무상증자. 예. 그 다음에 아까 봤던 것도 뭐 있어? 스튜디오 미르예요. 그쵸? 이 종목도 보시면, 자, 여기도 얘도 권리락 나오고 무상증자 나왔죠. 결국은 뭐냐? 무상증자 물량이 터지는 날은 하락을 하지만 그 전엔 뭐다? 얘도 충분히 오천 원짜리가 어, 만 오천 원까지 세 배 이상은 갔단 말이야. 그럼 뭐다? 우리는, 아, 이거를 알 수가 있죠. 야, 무상증자가 되면 주가가 무섭게 오르는구나. 그쵸? 맞아요. 이거는 여러분들 정보 싸움이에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일 대오 무상증자, 어, 예정이 있는 종목이 있다면, 이런 종목이 또 있다면 매수하시겠어요? 안, 안 하시겠어요?
당연히 매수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을 하나 준비했는데 보시면 저희가 최근에 좀 정보한 입수에 의한 최근에 차트의 모습이죠. 이미 어 아까도 제 차트에 보시면 매수 신호는 이미 떴어요. 이렇게 매수 신호가 뜨고, 그쵸? 어때요? 거의 이 년간 긴 행보를 만들었죠. 여러분들 주가가 급락이 나온 이후에 이 년간 굉장히 긴 행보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 종목 매수를 하셔야 되는데, 어, 무상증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유보율이에요. 유보율. 회사에 유보자금이 많아야, 그쵸? 회사에 유보자금이 많아야 보다? 예, 당연히 어, 주주한테 주, 주식으로 배정을 할 거 아니에요. 무상으로. 그래서 유보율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유보율이 몇 프로예요? 이천팔백 퍼센트예요. 유보율 몇? 이천팔백 퍼센트예요. 이거는 여러분들 무조건 갑니다. 갈 수밖에 없는 자리에서. 어, 그래서 유보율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정보한 입수에 의하면 한 주당 일곱 주를 무상증자인데 유보율이 굉장히 높다 보니까 제가 보기엔 거래소에 등재되어 있는 종목 중에 유보율 탑 텐에 들어요. 탑 텐에 들어요. 그래서 세력의 매집도 확인이 됐어요. 아까 보듯이 매수 신호도 발생했어요. 보시면 우리가 어, 무상증자 공시가 뜨면 어떻게 돼? 이 주 안에 주가는 급등하게 돼서, 그래서 요 종목 여러분들께 바로 제가 어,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종목 받아보시기 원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시면 돼요? 영상에 있는 분으로 무상이라만 남겨주세요. 그럼 여러분들께 제가 이 종목 매수가부터 예, 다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받아보기 원하시는 영상에 있는 번호로 무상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예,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